그래서 여기를 잘라주는데 바짝 자르게 되면 이 순이 다시 위로, 어, 위로 큽니다. 그래서 이 여유를 두고 위를 잘라줍니다. 이만큼 남겨놓고, 그러면 이게 전부 다 이제
오늘은 사과대추 적심을 해볼게요. 우선 먼저 얘 같은 경우
실험 대상 칠 호 삼 년생 나무입니다. 지난번 대추순 솎아주기는 끝냈고, 자, 열매줄기 위로 가서 적심 열매줄기 잘라주고 위에서 잘라주고, 여기도 열매줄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남겨두고 잘라주고, 열매줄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잘라주고. 대추나무 유인 작업은 이 새순이 이렇게 처음엔 녹색인데 이게 경화작용이 일어나는 지금쯤이면 이렇게 나무 색깔로 변합니다. 이때가 유인 작업을 하기에 가장 적합한 시기라고 보는데, 대추나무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유인 작업을 그렇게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요 한 가지에서도 사실상 이제 네 개, 다섯 개의 가지가 또 나옵니다. 여기에서 대추가 엄청 많이 열립니다. 나중에는 이 무게를 지탱하지 못해서 오히려 이것을 위에서 붙잡아 매줘야 됩니다. 위로 당겨서 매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유인 작업에 신경을 안 쓰셔도 어, 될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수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수형은 한마디로 자기 취향에 맞게 가지고 가면 됩니다. 느티나무처럼 뭐 넓게 이렇게 해서 키우는 경우도 있고, 위로 쭉 해서 옆에서 가지를 받아서 키우는 경우도 있고, 작업하기 좋고 자기의 추구하는 바가 무엇인지, 수확을 목적으로 하는 것인지 나무의 모형을 목적으로 하는 것인지 우선 설정을 해놓고 취향에 맞게 가면 되는데,
벽이라든가 여러 조건상 이렇게밖에 잡을 수 없잖아요. 이렇다고 대추가 안 열리는 것도 아니고, 수형은 아무렇게나 해도 다 잘 엽니다. 이렇게 잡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가지가 너무 이렇게 다북하면 햇빛이 못 들어가서 결실될 가능성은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 대추는 열리면 낙과도 걱정이지만 결실도 그런대로 잘 됩니다. 비만 많이 오지 않고 장마 기간만 짧으면 정기 방제만 제대로 해준다면 낙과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장마 기간이 오십삼 일, 오십삼 일 동안 햇빛을 못 봤는데 천하장사도 그런 날씨에서는 대추 낙과 안 된다는 보장 못하죠. 그건 방법이 없습니다. 바람만 잘 통하고 첫째 햇빛만 받으면 대추 낙과의 지나친 우려는 만수무강에 지장만 주니까 편하게 가세요.
긴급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사과대추 농사를 지으면서 자, 요 대추 잎 끝순 요게 새카맣게 타들어가서 죽습니다. 이거 스트레스 엄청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유가 어떤 분들은 동해다, 아니면은 미량 요소 결핍이다, 연약한 잎이 햇빛에 견디지 못하고 타는 현상이다, 물 부족이다, 이런 주장들을 하시는 분이 많이 있는.
동해 아닙니다. 물 부족 아닙니다. 연약한 잎이 햇빛에 견디지 못해 타는 현상 아닙니다. 왜 그러냐? 동해면은 하우스 재배는 좀 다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마찬가지입니다. 또는 물 부족 현상이다. 수도가에 있는 나무는 이렇지 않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수도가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연약한 잎이 햇빛에 견디지 못해 타는 현상이다? 아닙니다. 지금 이십칠 도 미만입니다. 여름엔 삼십오 도, 사십 도 나갑니다. 그래도 타지 않습니다. 자, 요거 보세요. 자, 요거 보세요. 요거 보이십니까? 잎이 이럴 때 저는 대추잎 혹파리에 잘 듣는 약을 살포했습니다. 그랬더니 얘네들이 여기에 침을 받고 죽어 있습니다. 지금 죽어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약을 살포했습니다. 죽은 겁니다. 대추잎 끝이 말라 타들어가는 거, 잎 끝이 그런지 새순 끝이 그런지 그거 잘 보셔야 됩니다. 잎 끝이 그런 건 이거는 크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그 성장 과정에서 오는 생리적 현상이라고 봐도 될 겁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도 태어나면 성장 과정에서 여드름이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사춘기라고 하죠. 여드름이 나는 사람도 있고 안 나는 사람도 있고, 이 대추나무도 그럴 수도 안 그럴 수도 있을 건데 원인은 분명히 있지만 아직까지 원인을 밝히지 못했는데, 그리고 조금만 지나면 괜찮아요. 요때만 지나면. 그래서 잎끝이 타는 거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리고 새순 끝이 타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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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끝순이 이렇게 타서 말라 썩어가는 거, 이거는 제가 좀 다소 엉뚱한 생각인지는 모르지만 저는 요거를 혹파리를 의심합니다. 농업기술원에서 연구 발표에 의하면 지금 현재 요런 사항을 미량요소 결핍으로 추측된다고 하는데, 미량요소 결핍으로 추측이 된다면 얘네가 건강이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사람도 영양이 한쪽에 부족하면 안 좋듯이 영양이 안 좋은 상태에서 혹파리에 가해를 받으면 새순이 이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때에 혹파리 약을 하면 혹파리가 여기에 침을 받고 죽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러고 나서는 우연의 일치인지 몰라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농가에서는 혹파리약 정기 방제 사이에 한 번 더 주세요. 또 누가 압니까? 오발이 명중한다고 잘못된 총알이 목표물에 명중할 수도 있습니다. 최소한 혹파리 약을 정기방제 사이에 한 번 더 해서 혹파리가 많이 잡힌다면 그것만으로도 효과는 본 겁니다. 약 한 번 더 한다고 해서 크게 손해나는 거 없고, 그로 인해서 혹파리 방제도 철저히 된다면 다양한 일이지요.
그리고
참고로 농약을 살포할 때는 가능한 일몰 시간에 살포해 주세요. 그 이유는 한낮에 살포할 경우 농약 살포 즉시 말라버리는 등 약 효과에도 차이가 있다고 하고, 또 이 농약을 살포할 때 가능하시다면 바닷물을 갖다가 물 이십 리터 한 말에 오백 씨씨 정도 섞어서 농약을 살포하세요. 이 바닷물에는 약 칠십여 종의 미네랄 등 미량 요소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닷물을 섞어서 농약을 살포하면 대추 잎이 두껍고 순이 좀 강하다는 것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